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강수산입니다. 내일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재명이 만나는데 윤석열 쪽에서는 비서실장, 정무수석, 그리고 홍보수석 이렇게 해서 일 플러스 삼, 윤석열이 일, 그리고 세 명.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재명에서 첫 번째 비서실장, 그 다음에 정책위원장, 대변인 일 플러스 삼 이렇게 갑니다. 근데 문제는 이 의제가 정해지지 않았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거예요. 이재명과 윤석열, 윤석열과 이재명이 이렇게 만나는 게 이 년 만에 만나는 거거든. 그럼 왜 만나냐? 원래는 총선 끝나고 나서 개헌 들어갈 건데 지금 이게 개헌 얘기 나오죠. 나올 건데 이재명 빼고 문재인식 연방제 개헌을 목표로 했지만은 이재명이 살아남았어. 그러니까 윤석열 입장에서는 국정 파트너, 국정 운영과 관련해서 파트너는 이재명과 같이 갈 수밖에 없는 거야. 왜? 이 조국 혁신당의 조국도 열두 석을 가지고 있고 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은 백칠십오 석을 가지고 있잖아. 범민주계열이 백구십이 석이라면은 이거 큰일 났다. 이러다가 이 년 식물 대통령 하다가 앞으로의 삼 년은 너무 길고 삼 년 동안 또 식물 대통령 하겠구나. 윤석열이 대통령 자리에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에 대해서 그 어떤 좋은 방향성이 없었다. 그런데 이재명이 독사 중에서 독종이거든요. 저거 빈틈을 후벼 파는 겁니다. 자, 윤석열은 국민의 지지를 얻고 대통령이 되었지만은 윤석열 대통령 이 년차 지나고 이제 삼 년차에 들어왔는데 나라가 달라진 게 없어. 물가는 오르고 뭔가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질서를 보고 싶어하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냥 물가만 오르는 거야. 내 월급만 안 오르고. 지금 자영업자들 폐업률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 저출산 문제 있죠. 야, 집이 없는데 애를 낳겠냐? 니 같으면은. 좋은 직장도 없는데 애를 낳겠냐? 저출산 문제도 심각합니다. 저출산은 나라의 존폐 위기를 결정짓는 건데 그거 하나 똑바로 해결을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이가 이 돈을 많이 푸는 정부, 어, 이렇게 갈 것 같은데 이재명은요, 국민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선택한 거는 정권 심판이에요. 근데 정권 심판하라고 했는데 이재명이가 윤석열이랑 손잡고 국정 운영을 같이 한다? 어, 내가 볼 때에는 같이 협치를 하더라도 국정에서의 잘못된 점이 나타나서 국가가 위태롭게 되면은 그거 이재명이가 윤석열한테 다 뒤집어 씌웁니다. 어, 지금 만나는 거 왜 만나냐? 야, 우리 개헌 들어갈 건데 너 어떻게 할 거냐? 요거 물어보러 가는 거야. 어.
요거 물어보러 가는 거라고. 그러면은 이 개헌안은 윤석열이가 받냐 안 받냐 이건데 전 받는다고 봐요. 어, 식물 대통령인데 외교하고 국방만 대통령하고 나머지는 총리가 다 알아서 하는 에, 내각제로서의 그거 재밌겠죠. 아니 생각해봐. 이재명이가 내각제에서의 총리가 돼버리면은 영원히 대통령 해먹는 건데 어, 대통령 뭐 중임제 사 년 사 년 팔 년을 해먹던 그거보다 이재명 지금 어저께부로 유튜브 구독자 백만 명이 넘었잖아요. 그만큼 이재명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아지는 거 맞고, 오케이, 이재명 좋아하는 사람들, 그 이재명한테 정치의 꿈을 맡기는 국민들도 여러 명 있다는 거죠. 그런데 윤석열 지키는 사람들은 윤석열 지킨다고 김상진 잡혀 들어가지 않습니까? 안정권 잡혀 들어갔다가 나왔죠. 예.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 지금 이 순간에 내일 윤석열이랑 이재명이 만나서 할 얘기는 동상이몽이다. 어, 그나마 같은 공통점이 있으면은 개헌이다. 우리 개헌에 반대합니까? 반대한다. 그런데 개헌을 추구하는 세력이 아이러니하게도 윤석열 쪽입니다. 나라를 망치는 게 개헌인데 우리가 팔십칠 년도 헌법 있죠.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왜 개헌에 반대하냐. 팔십칠 년도 헌법은요, 통일을 전제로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 개헌을 뜯어고친다는 거는 통일도 되지 않았잖아. 그럼 제일 좋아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북한 사람들이지. 개헌을 하는 순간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북한도 하나의 국가로서 인정하는 게 될 겁니다. 그걸 원하는 거야. 헌법에 그렇게 들어가면은 영구적으로 북한이 대한민국의 기생해서 돈 받아 쳐가 그런 현상이 나오겠죠. 헌법에 기재되니까. 그러면서 은근슬쩍 오일팔에다가 헌법 전문에 그걸 각인시켜서 어, 그것도 정당성을 얻겠죠. 민주화 운동이라 하면서. 이게 여러분들 위기의 대한민국에 나라가 위기이면은 애국자들이 튀어나와야 되는데 애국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광화문에 태극기 드는 사람들은 죄다 하나님한테 기도밖에 더 하겠습니까? 나라가 참 비굴하고 비참합니다. 이렇게 될 바에는요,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그 기간 동안 내가 늘 주장하는 부분 있잖아요. 보수 우파 진영의 가장 강력한 인물을 만들어야 된다. 어, 제가 하려고요, 그거. 그래서 여러 가지 공부하면서 이것저것 하고 있는데 시간이 여유롭지가 않네요. 음, 세상에는 인생 경험도 많지만은 결국 상품성이란 말이야. 어, 상품성.
자, 이재명이랑 윤석열이가 내일 만나면요, 서로 각자의 입장만 얘기해주고 끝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심이, 민심이 어디로 향하고 있냐. 윤석열은 나한테 있다 그럴 거고, 이재명은 나한테 있다 그럴 거고, 서로 주장하다가 끝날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화면 전술, 화면 양면 전술인데 앞에서는 웃으면서 대통령 대통령 하고 있지만은 어차피 저 대통령 자리도 내가 가져오겠다. 그런 의지가 보이고 있잖아. 윤석열의 이를 경계해야 됩니다. 이재명이 아무리 달콤한 말을 하더라도 정치에서는 니 거 내 거 없는 거야. 하나가 이기면은 하나는 패소하는 거, 지는 겁니다. 예. 이재명이 대통령 하면은 윤석열은 한동훈이랑 같이 감옥 간다 보시는 게 맞겠죠. 지금이요, 대한민국 국민들은요, 행정 업무와 관련해서 이재명이 경기도지사, 성남시장 뭐 이런 거 다 해봤잖아. 그렇게 뭐 대장동도 해보고 백현동도 해보고 그게 어떻게 됐든지 간에 그런 능력이 있잖아. 음. 만약에 이재명이 대선 후보로 나왔을 때 우리 쪽에서는 그만한 행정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오세훈입니다. 예. 저는 오세훈과 이재명의 대권 구도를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사월 십일 총선 끝나고 나서 이제 사람들 관심이 없단 말이야. 뭐 정치에. 선거철만 막 불타오르지. 실제로 이 국회의원 된 사람이나 국회의원 되지 않은 사람들이나 국민들 대해서 선거철에만 민생 민생 얘기하고 얘기 안 하잖아. 그나마 지금 민생 얘기하는 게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이에요. 아마 이재명이가 이번에 대스타 활약을 하지 않을까. 윤석열 믿고 있다가 개헌당하는 거 그거 보고 있으면요, 우리가 윤석열한테 뒤통수 받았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볼 때에는 너 개헌 반대하냐? 개헌 찬성하냐? 이거부터 싹 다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게 보수 유튜버든 정치인들이든. 저는요, 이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에 어떤 일이 있었냐? 개헌할 때 반대할 것 같은 사람들, 개헌할 때 반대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다 정리했다고 봐요. 이번 총선 때. 그러니까 윤석열이 그 당 내에서 그런 불미스러운 세력이라고 볼 거 아니에요. 우리한테는 정상이겠지만은. 그런 게 없어지니까 바로 이재명 만나서 개헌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내일 기사 뜨면은 개헌 나옵니다. 한번 보세요. 감사합니다.